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거운 번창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대구 달성군 유가읍에 위치한 제1종 일반 주거지역 대지 하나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총 토지 면적은 약 280평이고 제1종 일반 주거지역에 속하며 지목은 대지인 땅입니다. 5번 국도로 올리기까지 5분이 걸리지 않고 현풍 IC까지도 마찬가지이며 현풍 테크노폴리스 중심지나 구지 중심지까지도 10분 이내에 위치해 접근성 괜찮은 위치입니다. 매매 금액은 약 9억 2,637만 원으로 평당 금액으로 330만 원입니다. 그럼 해당 물건의 대략적인 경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토지의 총면적은 약 280평이며 제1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는 지목 대지의 땅입니다. 왕복 2차선 도로와 접해 있으며 반대편으로는 폭 3m가량의 골목길에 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5번 국도와 직선거리로는 100m도 안 되는 곳에 있으며 창녕에서 올라오다 가천리, 도이리 방향으로 빠지면 200m가 안 되는 거리에 해당 토지가 있습니다. 해당 토지에서 5번 국도로 올리는데도 넉넉 잡아 5분이면 충분하고 가까운 IC인 현풍 IC까지도 5분이면 충분한 위치입니다. 5번 국도와 현풍 IC가 가까운 위치인 만큼 현풍, 구지, 그 인근 공단들까지도 10분이면 충분한 위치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아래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복 2차선 도로에 접해 있는 해당 토지의 전면입니다. 현재는 펜스로 둘러싸여 있고요. 안쪽은 풀이 많이 자라 있어서 들어가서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일단은 전면 25m가량이 폭 10m가량의 왕복 2차선 도로에 접해 있어서 접근 및 진입이 좋은 위치로 보이고요. 땅 면적이 280평으로 넓고 모양 또한 전부 활용 가능한 모양이라 주거, 상업 등 다양한 용도로 개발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이번에는 반대편으로 가보겠습니다. 폭 3m가량의 골목도로를 따라가면 해당 토지의 펜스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펜스가 높게 둘러져 있어서 내부는 잘 보이지 않는군요. 전면에서 살짝 보기는 했지만 뒤쪽에서 다시 한번 봐야겠죠? 전면에서 보던 것보다는 전체적인 모습이 훨씬 잘 보이네요.
아무튼 정문과 후문을 구성해도 될 만큼 앞 뒤쪽 도로와 상당히 많은 면적이 접해 있는 땅입니다. 이렇게 유가읍 유곡리에 있는 땅을 하나 보셨는데요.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의 280평대 대지이며 국도와 고속도로 접근에 용이하고 도로에 넓게 접해 있는 땅. 어떠신가요? 해당 물건의 매매 금액은 약 9억 2,637만 원으로 평당 금액으로 330만 원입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매물 접수 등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이상 구지번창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